최근 국내 드라마와 영화가 일본에서 리메이크되고 반대로 일본 드라마가 국내에서 리메이크되는 사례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한일 양국 간 콘텐츠 교류가 늘면서 관련 분야의 학생들의 취업문도 넓어지고 있습니다. 최혁규 기자입니다.
일본 도쿄 지역을 대표하는 방송사인 후지티비입니다. 오사카 지역 대표 방송사인 간사이티비와 인기 프로그램을 교류하는 네트워크사입니다. 간사이티비가 만든 드라마 나의 위험한 아내는 한국에서 리메이크될 정도로 일본 내에서 드라마 제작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なんか伝えたいメッセージみたいなものがちゃんとあるのかどうかというところをすごく、まあ、シビアに求められるし、自分も突き詰めていかなきゃいけないなっていうふうにいつも思っているポイント。
최근엔 한국 콘텐츠를 일본에서 수입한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간사이티비는 국내 인기 드라마 시그널을 리메이크했고, 최근에는 아사히티비가 인기 드라마 스카이캐슬 리메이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 콘텐츠의 일본 진출이 늘어나면서 관련 산업에서 한국 학생들의 취업문도 열리고 있습니다. 부산 동서대 학생들이 일본 유명 영화 제작사인 티에스이를 찾았습니다.
最近私が考えるのは、韓国と日本のコラボレーションが高くなったと思います。例えば最近も坂口健太郎さんがドラマをやってて、他の俳優たちも今キャスティング中だと聞きました。
한일 간 활발해진 콘텐츠 교류 분위기 속에서 일본 취업을 위한 인터뷰를 진행한 겁니다.
日本は今までやっぱりあの日本のマーケットだけであの商売にというか成立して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韓国を見習って、えー、結構グローバル世界に日本のドラマをとか映画を届けたい。
대학들도 한일 간 활발해진 콘텐츠 교류를 통해 학생들의 취업문이 열릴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리메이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분야에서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도전한다면 좋은 어, 자기 개발 그리고 취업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한국에선 일본인이, 일본에선 한국인 입국자가 각각 가장 많이 차지한 가운데 콘텐츠 교류가 양국 교육의 촉진제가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KNN 최혁규입니다.